안녕하세요. 전남 고흥군 금산면 귀향 3년차 김인산이라고 합니다. 저는 갑작스러운 귀향으로 인해 처음에 굉장히 많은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, 그러던 중 전남에서 살아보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다양한 프로그램을 학습하고 체험하면서 그 중에 제가 가장 어울리고 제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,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던 중 고흥군에서 무상으로 지원해준 SNS 홍보 마케팅이라는 과정이 있었습니다. 그 과정을 통해 저는 영상 편집이나 기타 과정들을 학습하게 되었으며, 그로 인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지 현재 1년 반 정도 됐고요. 구독자 수는 9,000명이 넘었답니다. 저에게 있어서 전남에서살아보기 프로그램은 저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. 지금 현재 큰 돈은 아니지만 제 생활함에 있어서의 수입원이 발생되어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현재 귀촌, 귀어, 귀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남에서 살아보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3개월 무상 숙박을 제공해주는, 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선 경험 후에 본인의 취지와 또 본인의 이상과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는다고 하면 보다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. 또 전남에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제2의 삶이 살 수 있는 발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저 또한 열심히 영상 및 홍보, 또 귀촌 귀어하시는 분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제공하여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언제든지 환영하며 전남 살아보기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